안녕하세요, 휘타로입니다. 오늘 이제 프로야구 마지막 두 팀 남았죠.
네.
어, 두 팀으로 또 이제 이 상반기 성적이 어떻게 가는지 또 제가 제 나름대로 <laughs> 판세를 정해 보겠습니다. 네. 삼성에는 어, 아, 구자욱, 구자욱 선수 잘하더라고요.
구자욱. 그리고 두산에서 오재일 선수가 갔고, 네.
네. 아, 오재일 갔어요? 오재일 선수. 오, 오, 아, 오승환.
오승환도 있고. 네.
맞다, 맞다. 자, 삼성 이십일 년도 상반기 성적 느낌 좀 봐주십시오. 삼성, 어, 파란 유니폼. 자, 흐름 좀 또 기본 현재 느낌 좀 먼저 좀 보겠습니다. 음, 어, 악마가 떴어요, 여기서는. <laughs> 악마가 떴다라는 거는 여기도 약간의 이제 불화합. 그 팀에 대해서는 이제 선수만 알지 디테일하게는 잘 모르는데 이게 투타라고 해야 되나?
네.
그게 화합이 조금은 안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어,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그 내막은. 근데 이게 지금 악마가 떴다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그런 이제 바이러스가 들어왔다라는 얘기거든요. 왜냐면 그 옆에 갈등이 떴어요.
음.
그런 게 지금 전반적으로 조금 갈등이 돼서 당분간 상반기는 이렇게 가지 않을까, 이렇게 흐름이 나와 있고, 지금, 어, 볼게요. 그러니까는 완전히 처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음.
그러면은 이제 일, 이, 삼 위는 아니지만은 중간 정도 사, 오, 육 이 정도로 조금 왔다 갔다 하지 않, 사 위 조금 물음표긴 하지만 어느 정도, 어, 그 정도 삼, 육, 구가 나오.
중간.
왜냐면은 아, 나중에 좀 지친다고 뜨거든요. 약간 이 갈등이 계속 보여요. 갈등이라는 거는, 어, 투수를 또 기용해야 되는지, 타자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러니까 소위 왜 안정적으로 쫙 가는 그런 이제 뭐 엔트리오가 짝짝짝짝 돼갖고 일 번은 누구, 뭐 삼 번은 이렇게 딱 되는 게 아니라 그런 게 조금 불안하게 뜬다.
음.
투수에서도 그럴 수도 있어요. 이거는요. 뭐 오월달, 유월달 가면 갈수록 지친다고 나오니까 여기서도 갈등, 여기서도 갈등, 그렇게, 어, 흐름이 나오고, 잠깐만요.
음.
그래도 중위권으로 알콩달콩하게 그래도, 어, 이길 수 있는 경기도 어느 정도 들어와 있고, 자연스럽게는 가긴 가는데 막 치고 가지는 못해요. 이 배라는 거는 정지되어 있는 배거든요.
음.
어, 보트가 아니에요. 쫙 치지는 못하기 때문에. 근데 이제 갈등이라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런 거는 계속 깔려 있는 거고, 중간중간에 이제 가면 갈수록 우라통이 터지는 그런 기운도 들어오기 때문에 그래도 완전히 하위권은 아닐 것이다. 어, 이렇게 느낌이 나와 있고, 점수를 드리자면은 그래도 중간 정도 가지는 않을까요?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데, 밸런스라고 하잖아요. 투타 밸런스만 잘, 어, 진행이 되면은 나중에 조금 더 올라갈 수는 있을 것 같기는 해요. 어, 그래서 그거를 전달해 주고 싶습니다.
네.
와, 키움이 조금 좀 잘하잖아요. 이정후.
이정후 잘하죠. 근데 뭐 중요 선수가 빠져나갔기 때문에 어떨지.
어. 아, 맞다, 맞다.
음, 김하성이 메이저리그로 가버렸기 때문에.
아, 김하성 같이 메이저리그 갔죠. 박병호도 있잖아요. 그죠?
네네네.
자, 키움 이십일 년도 상반기 성적 좀 봐주십시오. 전반적인 성적 키움. 그쵸? 음. 자, 또 분위기 좀 한번 보겠습니다. <laughs> 제가 왜 웃냐면은, 와, 여기도 파이팅인데요. 직진, 직진, 직진 다 떴는데요. 와, 여기도 괜찮네. 와, 여기도 어쨌든 파이팅하고 직진, 이거는 달리는 그런 느낌들이 조금 들어와 있고, 어, 숫자를 더해보니까 십사네.
음,
어, 그래도 중간에 왕은 뜨네요. 음, 왕은 뜨네. 이런 식으로 상반기는 어, 그렇게 나쁠 것 같진 않아요, 키움이. 자, 이런 상태로, 어, 물줄기 흘러가는 것처럼, 다람쥐 쳇바퀴 가는 것처럼 왕이 나왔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가고, 음, 뭐 중간에 뭐 질 수도 있겠죠.
음,
약간 분위기는 좀 여기선 틀어지게 나오는데 기본적인 거는 잘 받쳐주고 있어요, 흐름이.
음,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나쁘지는 않아요. 뭐냐면 좀 젊은 느낌이 들어요, 여기는.
음,
어, 약간 뭐 올드 이런 거보다 좀 더 젊고 영하게 뭔가 게임이 진행되지 않을까, 그러니까는 빨리빨리 또, 어, 파이팅하게 진행되지 않을까라는 느낌도 보이고, 어, 흐름이 받쳐주네요. 이 보조카드, 호로카드에서도.
음,
어, 그래서, 어, 진행되는 거에서도 이렇게 인기도 많아질 것 같고, 그런 다음에 기운도 이게 하이치가 나왔기 때문에 보조카드에서, 어, 잘 될 것 같고, 상반기를 보는데 약간 별자리에서 제가 조금 더 오버, 오버하자면은 가을에도 나쁘진 않네요.
어,
키움이. 이, 이건 가을 카드에서 하이치가 떴어. 이렇게 뜨면은 이거는요, 느낌이 되게 좋은 거거든요.
음.
어, 어쨌든 이제 또 그때는 가봐야 되지만 지금 기운으로 봐서는 계속, 어, 직진은 잘 될 수 있다. 그러면 저는 일단은 키움은, 어, 위쪽으로, 상위권으로, 어, 상위권으로, 어, 뭐 완전 일 위보다도 그래도 이, 삼 위가 유지되지는 않을까, 이렇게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상위권, 상위권으로. 음,
그러면은 잠깐만, 우리 여태까지 본 거에서 열 개 구단에서 엔씨, 케이티, 키움, 오, 그래요?
엔씨, 케이티, 키움 세 개 팀을 상위 팀으로 꼽아주셨네요.
작년에도 잘했네요, 이 팀들이. 엔씨는 우승했잖아요, 그죠?
네네네.
어, 우승했고, 원하시는, <laughs> 죄송합니다. 원하시는 엘지랑 조금 이제 중위권으로 좀 일단은 스타트가 되진 않을까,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그래도 전반적인 이 기운이 성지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어제 제가 보는 거기 때문에, 어, 흐르면 되고, 뭐 이제 뭐 이걸 이제 시청하시는 분들이 어, 예를 들면 지금 이렇게 하위권은 답답할 수는 있지만 중간중간에 변수가 분명히 들어올 거예요. 지금 뭐 우리가 세상이 또, 어, 코로나처럼. 그래도 저는 이제, 어, 제가 본 타로는 칠십 퍼센트 <laughs> 믿으려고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일단은 이제, 어, 프로야구는 상반기 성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다음에 또 다음 시간에 재밌는, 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